안녕하세요. 양빵당구 양쌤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조이의 짧은 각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삼십오와 이분의 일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우선 당점은 세 시 혹은 아홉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스트로크는 부드럽게 팔로우를 해주면 되고요. 계산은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려워 보이지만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자, 실제로도 많이 사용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이의 짧은 각에서 키포인트는 하나 외워야 될 거는 이겁니다. 자, 삼십오. 여기가 흔히들 알고 있기로 십, 이십, 삼십, 삼십오라고 하죠. 이 삼십오를 외우면 돼요. 이 삼십오만 외우면 됩니다. 삼십오에서 제로를 치면 삼십오로 옵니다. 세 시 방향에 쓰리 팁을 주고 치면은 삼십오에서 코너를 치면 삼십오로 옵니다. 여기 부분에서, 여기 부분에서 코너를 치면 삼십으로 떨어집니다. 여기 부분에서 코너를 치면 이십오로 떨어집니다. 여기 부분에서 세 시에 쓰리 팁을 주고 코너를 치면 이십으로 떨어집니다. 여기를 외운 삼십오를 외우고 나서 오씩 마이너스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오를 외우고 한 칸당 오씩 짧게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쓰리 쿠션 값은 흔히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의해야 될 거는 원 쿠션의 값입니다. 계산을 할 때 원 쿠션의 값인데 코너는 제로, 원 포인트를 십오로 외우시면 됩니다. 원 포인트를 십오, 나머지 오하고 십은 삼 등분 하면 되겠죠. 오, 십, 십오. 외워야 될 거는 삼십오하고 십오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시, 계산을 하는 방법은 시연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나서 어, 쓰리 쿠션에서 포 쿠션으로 가는 라인도 이 조이의 짧은 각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연을 통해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이의 짧은 각인데요. 어, 짧은 각에서의 쓰리 팁을 활용을 했을 때에 떨어지는 값. 예, 우선 쓰리 뱅크부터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출발하면 삼십오까지 떨어진다고 했어요. 이렇게 날로 three cushion 값을 삼십오로 보셔도 되고요. 보시던 대로. 자, 프레임으로 삼십오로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출발을 했을 때 코너를 세 시에 쓰리 팁을 활용해, 활용을 해서 치면 이 공은 득점이 돼야 됩니다. 자, 세 시에 쓰리 팁을 활-, 이용을 해서 코너까지 부드러운 팔로우를 해주면 여기에서 출발을 했을 때, 여기에서 출발했을 때 삼십오까지 떨어졌고요. 한 칸, 한 칸 밑으로 왔을 때는 오씩 짧게 떨어집니다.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입니다. 자, 삼십까지 떨어진다고 여기는 코너를 쳤을 때 삼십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프레임으로 보셔도 되고 랄로 보셔도 됩니다. 자, 코너를 치면은 득점이 돼야겠죠. 우선은 본인의 회전력을 좀 점검을 해보시면서 쓰리 뱅크부터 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여기는 이십오죠. 삼십오, 삼십, 이십오까지 떨어집니다. 이십오를 이쯤 보고요. 자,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코너를 쳐보면 이십오까지 떨어지고요. 여기에서는 이십까지 떨어집니다. 이십까지. 이십까지 떨어지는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코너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 언저리까지 떨어지네요. 지금과 같은 형태로 되어 있을 때 삼십오와 이분의 일 시스템, 조이의 짧은 각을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치면은 삼십오까지 떨어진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는 현재 이십의 자리입니다. 이십의 자리를 뭐 책 같은 데 보면은 뭐 해서 뭐 나누기 이를 하라고 하는데 아예 이 지점을 외워 놓으면 원쿠션 지점을 찾기가 좀 빠릅니다. 자, 삼십오에서 이십을 빼면 십오지요. 십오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를 그냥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치시면 됩니다.
지금 배치는요. 자, 어, 출발값부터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출발값 삼십까지 떨어지네요. 삼십오, 삼십까지 떨어지고 도착값은 십오입니다. 삼십 빼기 십오는 십오네요. 십오 지점은 one cushion 첫 번째 지점이 여기가 십오입니다. 저기를 향해서 one point를 향해서 세 시에 쓰리 팁을 주고 부드러운 팔로우. 지금 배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출발값은 거의 뭐 삼십까지 떨어지네요. 근데 도착값을 봤더니 이십오 정도 됩니다. 이십오 정도. 삼십 빼기 이십오는 오입니다. 오는 삼분의 일 지점 여기입니다. 저기까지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부드러운 팔로우. 뱅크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구의 출발값 삼십오, 삼십, 이십오, 한 이십칠 정도 되겠네요. 이십칠, 팔. 도착값은 이, 삼 정도 됩니다. 이십칠, 팔에서 이, 삼 정도 빼면 이십오가 되겠네요. 이십오를 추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그렇죠? 이십오면 여기 정도 되겠네요. 여기까지 세 시에 쓰리 팁, 이십오를 세 시에 쓰리 팁을 부드러운 팔로우로. 지금과 같은 옆돌리기 형태가 있을 때요. 자, 어, 이쪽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이 조이의 짧은 각으로 어, 맥시멈 최대치까지 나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삼십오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삼십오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이 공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공은 이쪽으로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 형태를 만약 옆돌을 쳐야 되면 이쪽으로 쳐야겠죠. 이쪽으로. 자, 여기 정도까지는 삼십오까지는 나온다는 걸 아시고 자신 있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코너까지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형태의 옆돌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번 놔봤는데요. 자, 여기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삼십까지, 삼십오, 삼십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공이 이적구가 여기에 있으면 나오는 거고요. 여기에 있으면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아신다면, 이 조이의 짧은 각을 안다면, 자, 여기에 있을 때는 이쪽으로 쳐야 되고요.
여기에 있을 때에는 이쪽으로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너까지 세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부드러운 팔로우. 옆돌리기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쿠션 값은 한 십 정도로 놔볼게요. 십. 자, 출발 값이 한 삼십 정도에서 출발을 해서 이십 정도 맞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 정도까지 쓰리 팁을 이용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돌리기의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과 같은 형태의 뒤돌리기를 치려고 했는데 어, 나올지 안 나올지 헷갈리시죠? 예. 예. 이런 걸 아신다면 확신이 들고 코너까지 쳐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달리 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뒤돌리기를 쳐야 되는데, 만약에 이 공이 여기 있으면 가능해요. 이적구가 삼십오까지. 근데 이 공이 여기에 있으면 이 공은 뭔가를 해야 됩니다. 뭐 약간의 뭐 마세이를 치든지 뭘 하든지 해야 되는데요. 자, 이 공이 이렇게 있으면 뒤돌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른 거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삼십오까지 있으면 이 공은 자신 있게 코너까지 쳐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까지. 자, 세 시 쓰리 팁을 이용해서 지금과 같은 형태의 에, 뒤돌리기도 한번 쳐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삼십, 이십오, 이십, 이십이 정도까지 나오네요. 여기 정도까지 나옵니다. 자, 만약에 이적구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뒷큐를 세우든지 해야 됩니다. 뒷큐를 세우든지 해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뒤돌은 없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는 뒤돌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거는 앞돌리기 형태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있을 때 뒤돌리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아, 네, 지금까지 시연을 보셨는데요. 아, 조이의 짧은 각 쓰리 쿠션 맞고 포 쿠션으로 가는 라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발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짧아지는 라인은 조금 달라지는데요. 출발이 이 삼십사에 십칠, 이 미만에서 출발을 할 때, 이 미만인 구역에서 출발을 할 때 쓰리 쿠션에서 포 쿠션으로 가는 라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이 전제 조건은 출발이 삼십사에서 십칠, 이 미만의 구역에서 출발할 때입니다. 당점은 세 시 혹은 아홉 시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쳤을 때입니다. 자, 우선 외우는 라인 하나가 이거를 외우면 좋습니다. 자, 십에 맞았을 때 삼십으로 들어간다는 거입니다. 자, 십에 맞았을 때 삼십으로 가고요. 십오에 맞았을 때 이십으로 갑니다. 이십에 맞았을 때 십으로 들어가고요. 이십오에 맞으면 코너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오 정도 맞으면 지금 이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이 라인들을, 어, 외우실 때에는 우선은 십에 맞으면 삼십으로 간다는 이 짧은 쪽에서, 짧은 쪽에서 출발했을 때에 십에 맞으면 삼십으로 간다는 거를 외우시면은 다른 라인들은 쓰리 쿠션 반칸당, 쓰리 쿠션 반칸당, 포 쿠션은 한 쿠션씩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